레드 선. 신세대 개구리 케로로 등장이요. 다음은 아이스크림처럼 날아서 콜라처럼 쏘는 깜찍 마녀 쇼콜라와 바닐라. 개구리와 마녀들의 한판 대결 투니버스 썸머 어택 개구리 중사 케로로와 슈가슈가 룬입니다. 먼저 케로로가 지구를 찾은 이유는 인간아 인간아 헌집 줄게 버렁별 다 오짠.
나는 개구리들의 우주 침략군 소속으로 케로로 중사라고 한다.
다음은 슈가슈가 룬의 콤비가 지구로 내려온 이유. 차기 여왕 후보 쇼콜라와 바닐라 하트모으로 인간계 도착. 얼른 얼른 모아서 장사해야지. 아니, 여왕 돼야지!
내 말 안 듣는 녀석은 날려버린다.
이번엔 케로로의 성격 분석. 지구 침략? 아, 깜빡했다. 난 가정부 체질인가 봐. 그리고 그의 엽기 동료들. 다중이 타마마 이등병.
터프한 쌍기관총 케로로 하사.
혼자 놀게 진수 쿠, 쿠루루 상사. 존재감이 없는 도로로 병장. 케로로 소대입니다.
다섯이 모여서 케로로 소대!
이어서 극과 극, 바닐라와 쇼콜라의 성격 분석. 둘도 없는 친구 사이지만 성격은 완전 틀려요. 착하고 순진하고 겁 많은 바닐라. 사모님 나이스 샷! 거침없고 명랑하고 때로는 엽기적인 쇼콜라. 음, 그리고 냉정하고 차가운 휘르라네. 아, 너무 판타스틱. 다시 케로로로 돌아가 볼까요? 늘 폭력 앞에 무릎을 꿇고 말았다. 그러나 지금부터 캐론성의 압도적인 과학력을 보여주마. 먼저 커지는 숟가락에 플래시 스푼, 울트라 개구리 변신. 놀랬지? 이번엔 반대로 자거전화 빔 마이크로 광선. 이어서 뭐든지 기계로 만드는 부글부글 레이스 총까지. 각종 집안 살림으로 신나는 레이스를 벌인다. 먹을 거 가지고 장난치면 못 써. 다음은 특수 제작 개구리용 타이즈와 헬멧 그리고 스카프까지 준비했다. 우리가 바로 벡터맨 로봇 탑승 실시! 자, 필살기를 준비해라! 도망가! 너희에게 과학이 있다면 우리에게는 마법이 있다! 필요한 아이템은 달에 주문서를 보내라고. 네가 나를 불렀나? 나 택배맨이야. 신데렐라도 부러워할 어른이 되는 구두. 쭉쭉 빵빵으로 변신 뾰라롱. 이뿐만이 아니야. 내가 좋아한다면 고양이로 변신해주지. 날라리 고양이 등장. 남자 아이들 마음쯤은 이 손안에 있소이다.
아그랑 비스마, 슈가 슈가루, 초코루, 스틱. <laughs> 좋아, 좋았어. 당신의 하트를 기꺼.
자, 인자는 네 맘만 내한테 주면 되는겨. 올해도 풍년이요. <laughs> 티끌 모아 태산, 얼른 모아서 꼭 마계의 여왕이 되고 말 거야. 다시 우리의 퍼렁별로 돌아갑니다. 어느 날 갑자기 나타난 외계의 어두운 그림자. 그들은 바로 캐론성에서 파견된 새로운 개구리 소대. 과연 케로로 일당과 지구의 앞날은 어떻게 될까요? 투니버스 썸머어택 개구리 중사 케로로. 그 이기의 흥미진진한 스토리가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긴장하라고! 하! 이어서 달콤한 신작 슈가슈가룬. 쇼콜라와 바닐라의 우정, 그리고 경쟁, 조금씩 시작되는 피에로와의 러브스토리까지 두근두근 떨리는 이야기 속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이열치열, 뜨거운 여름, 더욱 뜨거운 투니버스 썸머어택과 함께하세요. 놓치면 다 날려버리겠어! 투니버스 썸머어택 애니대.